6월 3일 마감 시장입니다. 오늘 국내 증시는 꽤 괜찮은 흐름을 보여줬는데 세 가지 정도의 호재가 있었습니다. 자, 우선 미국의 가계부채가 심상치 않다. 특히 신용카드 대출 플러스 연체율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하게 되면서 소비지출에 대한 의구심이 들었고, 이런 것들은 곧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들이 시장에 다시 한번 더 뿌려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장 초반에 주가가 갭 상승해서 출발했죠. 네, 10시 전까지는 딱 보시면은 10시까지 딱 갭 상승해서 출발했는데, 이때 이 재료는 반도체, 자동차 수출이 어마무시하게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국 쪽에서 좀 부진하던 반도체 자동차까지 힘을 내주게 되면서 5월 수출액이 무려 11%가 올랐어요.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무역 수지가 정말 괜찮습니다. 수출이 괜찮아요. 네, 수출이 정말 괜찮은 상황인데, 여기서 이제 힘을 모았던 주식들이 2700포인트 근처까지 올라갈 수 있는 계기는 당연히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네, 오늘 산유국 관련된 <laughs> 이슈, 네, 포항 쪽에, 네, 동해 쪽에 석유, 천연가스가 묻혀있다, 이런 뉴스들이 나왔는데, 사실 이런 것들은 제가 주식을 좀 10년 정도 했는데 한 2, 3년마다 한 번씩 돌아요. 2, 3년마다 한 번씩 이제 원자재, 에너지 관련해가지고 크게 루머가 한 번씩 돕니다. 왜냐면 우리가 여러분들 알게 모르게 정부라든가 기업에서 계속적으로 시추를 하고 있고 탐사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보고가 나오기 때문에 오늘 관련된 테마주들이 올라왔는데, 제가 좀 황당한 게 테마주들이 올라가면서 지수가 팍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SNS 뭐 여기 뭐 인터넷 거기서 이것도 사기치네, 이거 뭐 대통령이 나와서 브리핑하면 되네 안 되네, 이런 또 멍청한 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증시의 사실 여부가 뭐가 중요하죠? 여긴 정신 차리세요. 한국 증시입니다. 뉴스 있으면 올라가는 나라라고요. 노루 태풍 노루가 오면 노루 페인트가 올라가는 나라라고요. 구글 딥마인드 이슈가 나오면은 우리나라 딥마인드가 올라가는 나라입니다. 네, 팩트 체크가 뭐가 중요합니까? 수급 붙으면 무조건 사야 돼. 그래서 오늘 꽁시랑거리는 사람들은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못 먹은 사람들. <laughs> 여러분들 이 에너지 테마 2, 3년마다 한 번씩 오는 거기 때문에 냥냥하게 먹으면 된다. 아마 이번 주 계속 반등이 나올 거예요. 네, 이게 뭐 사실 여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대통령이 브리핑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관련된 종목들, 우리야 물론 마니솔루션은 중간에 팔긴 했지만은 또 괜찮은 종목들 있으면은 한번 공략을 계속적으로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짜리 재료다 라고 좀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일주일짜리 재료지만은 오늘 그래도 강력하게 상승이 나왔던 게 화장품이랑 식료품이에요. 이 계속 강세 나오죠. 왜냐면 이거 빼고 살 게 없어. 그냥 화장품, 식료품, 반도체, 자동차, 전력, 인프라 관련된 포함입니다. 여기에 에너지까지 해가지고 제가 오늘 6개 정도 산다 그래 5개 분산 투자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이거 말고 매출액이 올라가는 테마 업종이 없어요. 지금 전체적으로.
네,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거래대금이 코스피는 14조 원인데 코스닥 8조 원이야. 이렇게 거래대금 차이 많이 나고 보신 적 있으세요? 코스닥은 이제 끝났어요. 코스닥은 에코프로 때문에 못 가. 네, 그 아저씨한테 가서 따지세요. 에코프로 사고 계신 분들은 못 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립니다. 코스닥 종목들 막 신저가 때려받고 있다. 마이너스 40, 50%다. 지금이라도 손절하세요. 9월까지 금리나 까지 버티려면은 꽤 오래 걸릴 겁니다. 네, 그래서 빨리 코스피로 이전을 해야 된다. 네, 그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오늘 외국인 투자들이 누적 선물이 3조 원이었는데 오늘 8천억까지 가까이 순매수가 들어오면서 현물 선물 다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환율이 오늘 네, 변동성이 굉장히 높았죠. 네, 좀 조정이 나왔는데 좀 아쉽다. 환율이 보통 이 정도 빠지면은 한 1조 넘게는 들어왔어야 되는데 막 장마판에 좀 빠지는 모습이 나왔죠. 그리고 좀 무서운 게 여러분들 신용이 진짜 와 이거 20조 찍겠는데요. 신용이 어마무시합니다. 네, 그냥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코스닥에서 코스닥 종목들이 못 올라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신용이 높은 종목들이 너무 많습니다. 코스닥에 너무 많아. 그러니까 못 올라가요, 주식이 너무 무거워서. 그래서 신용에 대한 부담감 있는 종목들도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는 피하셔야 된다. 그래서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오늘은 뭐 전체적으로 좋은 이슈가 많았죠. 좋은 이슈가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면서 좀 시장에 강세가 나왔다. 그래서 5번, 6번이 워낙에 좋은 이슈였기 때문에 그냥 시장을 주도했다는 점들, 우리 뭐 삼성전자 뭐 저점 공략도 성공했고 괜찮습니다, 지금 시장. 그래서 첫날에 굉장히 좋게 나왔다는 점들. 다만 시장에 이렇게 거래대금이 쏠리는 것들은 여러분들 선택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네. 어느 정도까지 내용들 있다는 점들 좀 빠르게 넘어갈게요. 오늘 뭐 시장 좋았으니까. 상한가가 코스피가 무려 5개, 그리고 코스닥도 5개 나왔거든요. 상한가 10개가 나왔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7개가 이 석유 관련된 테마가 올라간 거고요. 코스닥은 이렇게 좋은 시장에서도 거래대금 그리고 상승률 보세요. 포인트가 4포인트, 7포인트밖에 안 올라. 네, 지금 코스닥은 마탱이 가는 게 이유 자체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에코프로 그룹주들. 얘도 어떡할 거예요? 20만원 깨지고 10만원 깨졌잖아요. 어떡할 겁니까? 600만원 간다면서. 5분의 1 액분했다고? 100만원 가야죠. 100만원 언제 갈 겁니까, 이거? 에휴, 코스닥은 당분간 힘들다. 네. 그리고 오늘 뭐 정말 수출액이 좋게 나오면서 시장 강세가 나왔다는 점들. 코스닥도 상한가 5개 나왔습니다. 네, 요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뭐 석유, 가스 관련해서 이슈가 나왔는데, 사실 뭐 밑에 보시면은 뭐 우리나라가 계속적으로 시출하고 있습니다. 근데 단군 할아버지의 큰 그림이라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게, 만약에 석유가 조금만 빨리 나왔으면은 우리나라를 가만히 뒀을까요? 다른 국가들이? 차라리 지금 우리나라가 역사적으로 지금이 제일 힘이 세잖아, 역사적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발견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누구는 이게 포항에서 최근에 지진 났는데, 그 지진을 통해서 균열해서 지금 또 시추가 됐다고 하니까, 정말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 네, 포항 지진으로 또 공포에 떨었는데 그것 때문에 또 가스관이 또 발견되다니 좀 재밌는 상황인 것 같다. 그래서 저는 이게 뭐 확률이 20%라고 하는데 실제였으면 좋겠어요. 저는 늘 초전도체도 실제였으면 좋겠고 이것도 실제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가능성은 굉장히 낮지만 다만 여기 있는 이 상한가 종목도 보이시죠? 이 파티를 즐겨야 된다. 괜히 여기서 사실 여부 확인하고 선비처럼 이건 아니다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수급이 돌았잖아요. 관련된 테마주들은 계속적으로 이번 주까지 공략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이 정도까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웹툰 관련 테마주들, 저는 웹툰 관련 테마도 그렇지만은 결국 지금 상장을 앞두고 있는 기업들에 대한 창투사, 대성창투를 제가 관종으로 드렸는데 대성창투가 괜찮아요. 대성창투가 이 야놀자 그리고 뭐 시프트업 투자를 한 종목들이 많아가지고 요거 관련된 업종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광고 미디어 테마죠. 네, 얘들은 실제로 나스닥이 여기 나서 상장한다 해가지고 파트너십을 그대로 가져갈지 몰라요. 네, 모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광고하는 거랑 미국에서 광고하는 거랑 제품이 다르기 때문에 모른다. 얘들이 말 그대로 그냥 테마로 오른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시간에서도 네, 철강, 뭐 강관, 피팅, 밸브 이런 종목들이 많이 올랐다는 점들 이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락 종목들은 많이 올랐던 화장품들이 조정이 나왔다. 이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너무 좋았죠? 네, 첫 끝발 잘 이어나갈 수 있도록, 그리고 계속적으로 종목 줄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양봉단 이제 모집 7일부터, 7일이 마지막이죠. 7일부터 시작하니까 많이 홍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